네, 반갑습니다. 야운사주학원입니다. 이번 시간 그 부모님들한테 좋은 정보 하나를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목처럼 자녀나 아이 육아의 기본인 기질과 용신에 대해서 한번 이 사주 명조를 가지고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자녀나 아이하고 소통하고 공감을 얻으려면 소통과 공감대 형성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러한 사주를 가지고 이 아이의 기질, 즉 나가서 쓰는 자, 주특기, 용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아이와 소통, 공감대를 형성해야만이 뭐가 된다? 바로 대화가 되는 겁니다. 이 대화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질이란 무엇인지 먼저 알고 용신을 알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기질이란 우리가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고유한 특성입니다. 그 다음에 용신이란 내가 실질적으로 쓸 용자, 쓴다, 나가서 쓴다. 그래서 자기가 쓰는 주특기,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얘기합니다. 계일간이 오월에 출생을 하여 재격사주가 되는데, 이 제, 재격의 오에는 병기정 지장간이 들어있는데, 이 지장간에서 정화 병화가 천간으로 투간을 하지 않고 기토가, 기토를 대신해서 무토가 들어오세요. 무, 무토가 투간해서 정관격이 된 사주입니다. 그래서 정관은 우리가 관직을 이야기하고 국가직을 얘기합니다. 이러한 사주가 지상의 일을 만나 우리가 간인상생의 사주가 됩니다.
즉 관인상생 이 말을 풀어보면 관은 명예나 원리 원칙, 공명정대를 의미하고 육친으로 보면 남자는 자식이고 여자의 경우 남자와 남편을 얘기합니다. 그 다음에 인은 윗사람이나 학문, 상장, 자격증을 의미하는데 나는 국가직을 얘기하는데 공부를 해서 나는 교수직을 할 수 있다, 나는 학교 선생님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국가에서 운영하는 곳에서 나는 가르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가 아주 좋은 사주 명조가 되었습니다. 이를 종합을 해보면 간직을 하는데 학문이나 윗사람의 도움으로 내 명예를 얻어서 승승장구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는 반장을 하든 회장을 하는데 윗사람, 스승, 선생님의 많은 도움을 받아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 나는 학교의 회장을 할 수도 있고 나는 반장도 할 수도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사주는 이 계수에 의해서 관이 합거를 당해서 주변 친구, 동료들을 위해서 내가 회장을 할 수가 없더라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사주가, 이 사주는 파격, 성격이 파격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정확히 분석을 한 다음에 격국, 용신, 상신, 사주팔자의 병, 격국은 정관, 용신 정관, 상신은 인입니다. 사주팔자의 병은 비경갑지의 식상입니다. 이렇게 이러한 사주를 가지고 정확히 해야만이 육아의 기본인 소통과 공감대를 할 수가 있고, 이 사주를 잘못 보면 이 아이는 국가직을 하는데 교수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러면 이 사주 자녀의 육아 기본 기질과 용신은 맞지 않고 무조건 이 아이한테 관, 즉 국가직만 요구를 할 수가 있고, 그러한 것을 우리가 부모가 오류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 간단하게 자녀 육아의 기본인 이 아이의 자신만의 고유한 특성, 즉 기질과 용신에 대해서, 즉 주특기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 알아보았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